동업투자 중 계약서 없이 출자금 반환 요구하면 가능한가요? 동업계약서가 없더라도 출자금 반환은 민법상 부당이득 반환 청구 또는 사적 신뢰관계에 따른 반환 청구로 접근할 수 있으며 우선 투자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송금 내역, 문자 카톡 기록, 은행 계좌 거래 내역 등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후 상대방에게 반환 요구서를 내용 증명으로 발송하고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반환 금액 산정, 이자 청구, 위약금 약정 여부 등도 검토해야 합니다. 특히 계약서가 없으면 투자 목적, 투자자 간 역할과 책임, 자금 사용 내역 등을 법원이 판단하게 되므로 사전에 체계적인 자료 정리가 중요하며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전략적 대응과 증거 보강, 소송 진행과 강제 집행까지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안전합니다. 법적 대응 과정에서 작은 실수도 반환 가능성을 크게 낮출 수 있어 초기 단계부터 전문가 조력을 받는 것이 결과에 결정적 영향을 미칩니다.